은혜로운 행동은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열왕기하 6장 20절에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떡과 물을 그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십시오. 이렇게 엘리사가 왕에게 조언했던 적이 있었어요. 은혜에 대하여라는 소설이 있는데요. 그 소설에서 자기 자신과 멀어진 딸을 찾고 싶어하는 데이빗이라고 하는 그 주인공을 도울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데이비드의 딸은 사실 그 유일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인 허먼의 아내와의 불륜으로 태어난 아기였다고 합니다. 허먼은 아내와 그 딸 아이를 받아들이는 대신에 데이비드에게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고 경고를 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이 지나서 이 딸 아이의 아빠인 데이비드는 현재 딸을 키우고 있는 허먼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나는 내 딸에 대해서 아는 게 거의 없어. 인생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대요. 그리고 딸에 대한 정보를 좀 달라고 간곡히 부탁을 하면서 어머니 자기를 도와줄지에 대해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기다리면서 이분은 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기를, 우리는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죠. 이스라엘 왕은 자기 적들이 기적처럼 자기 자신의 손에 넘겨진 후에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왕은 선지자 엘리사에게 물었어요. 내 아버지요, 내가 저들을 치리이까? 엘리사가 하는 말이 아니라고 합니다. 치지 말라고 해요. 그리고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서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 보내십시오. 이렇게 조언을 했습니다.
이 은혜로운 행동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적들과 평화롭게 지내게 된 것이죠. 아까 말하던 그 허먼이라는 사람은 데이빗의 편지를 답장을 하고는 그분을 집으로 초대를 해서 음식을 대접했답니다. 허먼은 식전 기도를 올리면서 우리 주 예수님, 지난 세월 동안 저와 데이비드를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를 했대요. 허먼은 데이비드가 딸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데이비드는 나중에 허먼의 생명을 구해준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면 종종 우리에게 축복으로 돌아옵니다. 다른 사람의 은혜의 행동에 감동을 받은 적이 여러분들에게도 있나요? 혹시 오늘 누구에게 우리가 은혜를 보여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희에게 잘못한 사람들에게 은혜로 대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